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인입니다. 오늘 2편인데, 제가 그때 꺼져가지고 죄송합니다. 제가 잘 못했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잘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굿굿. 자, 일단 올라가려 했죠? 제가 올라가려다가 멈춤 버튼을 누르려 했는데, 갑자기 영상이 꺼졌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1편이 돼버렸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어쩔 수가 없이 내 작업대. 그러고 보니까 작업대가 저 밑에 있었네. 나는 그것도 신경 안 쓰고 계속 하고 있었단 말이야. 씨, 뭐야. 왜 여기 뚫렸어? 일단 먼저 여기를 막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주고 침대 만들러 가자. 가위만 만들게요. 가위. 됐다. 숨, 숨, 숨. 드라운드라는 아주 무서운 녀석이 있거든요. 걔가 올 수도 있습니다. 어딨냐, 가위. 여기 있다. 양 어딨나? 양아, 어디 숨었니? 되게 무서워진 것 같은데. 저기 딱 마침 양이 있구만. 3개 나오면 진짜 딱인데. 응, 한 개.
8개야? 응? 자, 일단 다시 제가 광질하던 대로 가볼게요. 일단 소 좀 잡을까? 고기? 소고기? 맛있겠다. 당연히 잡았지. 잡았지. 오호, 소고기 먹자. 배고파졌다. 갑자기. 그러면은 수박을. 맛있구만. 자. 소야. 이때, 자. 어디 있어? 설마 물소? 다행히 먹었네. 아이씨, 안 먹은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양은 이렇게 털 없을 때 잡아야지 좋습니다. 이렇게 털이 없으면은 그냥 양곰이, 아니, 양곰? 양고기만 나오기 때문에 정말 좋습니다. 저기 드라운드가 있네요. 눈을 피해. 뭐야, 걔 사라졌어. 아예 사라진 게 아니구나. 저기 드라운드가 있으니 조심합시다. 아, 배고픈데? 아, 수박. 돼지고기.
에이, 내가 이거 키고 있는 걸 몰랐네. 꽉 채우려면 8개가 필요합니다. 하나만 더 구우면 됩니다. 아니, 그러고 보니까 너무 말을 안 해, 내가. 일단 제가 한번 나침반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나침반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나침반이 어떻게 만들었지? 나침반을 어떻게 만들지?
아, 이렇게 만들어야 해? 일단 한 개 정도 만들어도 되겠죠? 한 개만 만들게. 내가 만들 수 있는 게 많네. 일단 이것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만들어 놓을게요. 코, 상자 한 개 만들어 놓읍시다. 양동이 한 개. 주크박스. 이게 뭐지? 일단 스트레스용으로 하나 만들어 놓을까요? 이게 소리 블럭이구나. 오, 내가 이미 몇 개를 만들었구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열심히 잘하고 계셔요?
네. 막 이거 돌 절단기랑 이런 것도 만들었어요.
만들었어요?
네.
아, 저는 주민마을에서 그거 털었는데.
에? <laughs> 털었다고요?
예, 주민마을에 있는 거 다 털어가지고 저는.
아, 다 털었구나.
예.
아빠 잠깐만 삼촌하고 어디 좀 갔다 올게.
네.
주윤이는?
저 여기 있어요!
방에서 유튜브 찍어요.
유튜브 찍어?
저도 유튜브 찍고 있어요.
에.
멈췄어, 유튜브?
아니.
헐.
아, 어쩔 수 없어. 이거까지 찍어야 해.
What? What?
<laughs> 어쩔 수 없어. 여기까지 찍어야 하거든.
네. 방금 전에 주윤이의 사생활이 들통났다. 두둥.
말하지 마.
주크박스는 어떻게 얻은 거야?
축구 박스? 축구 박스는 그 나무랑
아, 소리블럭이구나. 이거 다이아몬드 조합해야 하는데?
어? 다이아몬드 조각해야 한다고?
아, 아닌가?
난 이거 redstone이랑 나무밖에 안 썼는데?
그게 아니구나. 그 음반 넣는 게 다이아몬드 쓰는 거구나.
아, 박스.
옛날에는 다이아몬드 썼거든.
아, 그렇구나.
열심히 해보세요. 전 야생하러 갑니다.
지금 밤이네. 어이씨. 일단 자고 봅시다. 잡시다. 블랙. 왜 하마터면 죽을 뻔했네. 아니, 굿나잇. 뭐지?
충전 없다. 그러면은 충전이 없으니까 오늘은 여기에서 마칠게요. 자, 오늘은 야생이었고요. 잠깐만요. 네, 오늘은 야생이었고요. 자, 오늘은 2편 여기에서 마칠게요. 자, 그러면은 저는 이거 올리겠습니다. 충전 없어서 편집은 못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자, 그럼 안녕.